너무 겸손해도 어, 때로는 손해를 보게 되고, 또 너무 또 이렇게 오만해도 어, 손해를 보게 되고, 음, 겸손과 오만을 잘 조절을 해야 될, 되는 그런 게 있죠. 너무 겸손해지면 나중에 자신감을 잃고, 그걸 겸손하다고 해야 되나? 자신감이 없다. 겸손하지만 자신감이 만만한 이런 것이 좋겠죠. 또 오만하지만 당당, 오만하다기보다는 당당하지만, 예, 또 너무 이렇게 그 자신, 음, 당당하면서, 음, 그, 그러면서도 겸양이 있는 이런 것이 또 좋지 않나 싶어요. 요즘에 이렇게 그, 어, 국제 뉴스를 보다 보면 트럼프 대통령은 자꾸 그, 이렇게 이번에, 에, 그 코로나를 중국에서 생겼다고, 우한 연구소에서 생겼다고 갑자기 뜬금없이, 어, 전에부터 이제 우한 연구소에서 바이러스가 이제 그 처음으로 생겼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많이 있었잖아요. 처음에는 이제 수산시장에서 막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의혹에 사람들이 연구소가 바로 옆에 있는데, 근처에 있는데 연구소에서 연구하다가 나온 그런 바이러스 아니야? 근데 그것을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통 사람들이 의심을 할 수도 있고 뭐 그렇게 추측성 이야기도 할 수 있는데, 미국의 대통령이 그 말을 했다는 게 참 <laughs> 믿겨지지가 않아요. 야, 이렇게 예, 문재인 대통령이 다 갑자기 딱 나가가지고 대통령 입에서 아, 우한 연구소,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된 거고 내가 확실한 증거를 본 것 같다, 봤다 라고 그렇게 얘기했다면 이거는 뭐 <laughs> 이제 국가의 원수가 그러면 <laughs> 참 문제거든요. 아, 유튜버가 그러는 것도 아니고, 그런 건 보통 유튜버들이 하는 건데, 뭐 보수 유튜버들이 보통, 보통 많이 그런 걸 아는데, 그래서 간, 간혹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하는 거 보면 유튜버 같아. 보면 유튜버. <laughs> 말씀하시는 게 굉장히 선동적이고 이렇게 뭐 이렇게 관심 받고 싶어서 저나 관종인가? 라는 싶을 정도로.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모든 바이러스의 책임, 이 팬데믹 현상의 책임이 중국에 있다. 그다음에 중국이 초동 대응을 잘못한 건 맞잖아요. 잘못한 건 잘못한 건데, 그러면서 이제 미중 무역 갈등, 이천십팔 년 뭐 십구 년도에 엄청 갈등이 심해서 우리나라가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다시 또 무역 갈등을 일으킬 것처럼 관세를 또 뭐 얼마큼씩 부과를 하겠다라고 그렇게 뭐 하고, 또 그, 어, 어, 그렇게 하자 이제 그 국무장관 또 있잖아. 그, 그 무슨 뭐더라 잊어버렸네. 그 사람도 또 나와가지고 예, 또 비슷하게 돕는 발언까지 또 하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다시 또 미중 무역 갈등이 생기나? 미국과 중국이 또 싸우나? 또 이렇게 에, 뉴스 중에 또 이제 이렇게 그 어, 세계에서 유럽이든 뭐 미국이든 예, 중국 의존도가 너무 높았다 지금까지. 그러면서 공장들을 철수해야 된다라는 그런 주장까지. 그래서 중국이 왕따 되는 분위기처럼 에, 지금 이제 몰아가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런 여론들을, 세계 여론들을 볼 때 그냥 있는 그대로 바라봐도 되지만 그 이면에 흐르는 또 다른 것들도 생각을 해보면 아, 왜 저런 현상이 나타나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어, 뭐 이렇게, 이렇게 제가 드리는 말씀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런 관점으로 볼 수도 있죠. 미국은 도대체 왜 중국은 저렇게, 중국을 저렇게까지 할까? 어, 나중에 중국한테 추월당할까 봐 저럴까? 물론 추월당할까 봐 그럴 수도 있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제 금융에 관한 거죠. 돈, 돈 버는 거에 대해서. 지금까지 이 미국은 이 달러가 이제 전 세계를 지배했죠. 기축통화잖아요. 어, 지금 음, 코로나 상황에서도 미국만 정상, 정상이 아니야. 미국은 <laughs> 정상은 아니지. 백삼십만 명이나 되는 사람이 확진을 받고 칠만 명이 넘는 사람이 죽었고, 죽고 있고 지금도 계속 확산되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에, 미국은 그렇게 이런 팬데믹 현상에 예, 어떤 걸 했냐면 경기 부양책으로 그야말로 돈을 쏟아 부어요. 미국 전 국민들한테 천 달러, 이천 달러씩 계속 나눠주고요. 미국 연준에서는 수백억 달러씩 매일마다 주식과 채권을 사들이고 있어요. 어, 지금 이 팬데믹 현상에서 망하는 기업은 있으면 안 된다. 그래서 기업의 회사채들, 심지어는 이제 우량하지 않은 위험한 회사채까지 다 사들이고 있다니까요. 어, 그러니 이제 망하는 기업이 있을 수 없고, 또 이제 고용보험을 다 주는 거야, 이제. <laughs> 심지어 어떤 현상까지 있냐면, 야, 이거 차라리 일하는 게 더 손해잖아 해가지고 일을 그만두고 고용보험 타먹는 사람들도 막 생길 정도로 한 삼천만 명 넘게 그 어, 실업자들이 이제 하고 그러는데요. 그런 모든 실업급여, 그리고 기업들에게 이제 적당한 이 그 자료만 있으면 우리가 월급 줄게 해가지고 정부에서 이제 월급 돈, 돈을 쏟아붓는 거지, 기업에.
주식에 쏟아부어, 경기 부양에 쏟아부어, 에스오씨 사업을 해. 뭐 그야말로 이제 엄청나게 많은 그 경, 비용들이 쏟아부어지는데 우리나라는 따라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그렇게 따라했다가는 원화 약세가 되면서 환율이 엄청나게 높아질 거거든요. 그러면 나라가 다시 아이엠에프처럼 돼버린다고요. 환율, 환율 공포가 있잖아. 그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도 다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일본이나 유럽 말고는 뭘 거의 모든 나라들이 미국처럼 따라할 수가 없어요. 근데 미국은 저렇게 따라해도 달러 가치가 떨어지지 않아. 오히려 지금 달러 가치가 더 높아졌어요. 그 달러 지수라는 게 있는데요. 지금 이제 그것이 달러 지수가 오히려 지금 그 일 점 뭐로 더 높아졌다니까? 일 점 일 점 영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달러 지수가. 어쨌든 달러 지수가 높다라는 것은 달러가 강세예요. 돈을 그렇게 많이 푸는데도 달러가 강세야. 아니 우리나라에서 한국은행에서 돈을 막 헬리콥터로 갖다 풀어봐. 그러면 달러가 약세가 돼가지고 우리 가치가 일 달러당 삼천 원, 사천 원 이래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미국 <laughs> 달러는 그렇게 많이 푸- 푸는데도 달러 가치가 내려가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기축통화니 온 세계가 다 그걸로 쓰니까요. 그런데다가 이제 이렇게 안, 달러 가치가 안 떨어지는 게 전 세계가 다 위험해. 뭐 유럽하고 일본 위험하는 건 위험한 것도 아니고요. 제삼 세계 뭐 브라질이라든지 러시아라든지 터키라든지 이런 데는 환율이 엄청나게 높아졌고, 그러니까 이, 이 그 이렇게 그 선진국 이외에 선진국도 지금 힘든데 더 힘든 데는 선진국 아, 밑에 있는 그런 나라들이 다 힘들어요 지금. 그러니까 저렇게 무제한으로 달러를 풀어도 괜찮은 거예요. 미국도 <laughs> 미국 얼마나 좋아. 이렇게 어렵고 힘들 때 자기들은 돈을 계속 찍어서 그냥 막 나눠줄 수 있으니까 그냥 막 나눠줘도 되는 거야 이게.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미국은 이렇게 달러를 기축통화로 하게 됐나? 제가 여러 번 설명을 했잖아요. 뭐 이 차 세계대전도 얘기했는데 이 차 세계대전 그 다음으로 달러가 전 세계에 유통하게 된 두 번째 요인이 바로 석유예요. 오일이에요. 오페크, 사우디아라비아를 비롯한 오페크에서는 어, 이렇게 거래를 할 때, 기름을 팔 때 무조건 달러를 갖고 와라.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어, 세계에서 가장 많이 거래되는 그, 어, 그 자원이 바로 석유거든요. 엄청나게 많이 거래되잖아요. 근데 이 오페크에서 너무나도 신기하게 금을 받겠다고 하지 않고 금을 우리가 기름을 줄 테니까 금을 주세요. 이게 사실은 더 안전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기름을 줄 테니까 달러를 주세요. 달러로 계산하게 된 거예요. 아니면 그 나라 돈으로 계산할 수 있잖아. 우리가 가서 이제 사우디에 가서 기름 살게요 해서 일조 원을 가서 일조 원을 주고 가서 사올 수도 있잖아. 근데 그렇게는 안 하고, 그럼 너무 위험하다 이거지. 우리나라만 그럴 수는 없잖아. 우리, 우리나라 말고 저 브라질도 있을 거, 아이, 아르헨티나도 있을 수 있고, 뭐 이렇게 많은 나라들이 작은 애들 통화를 갖고 오면 안 되잖아요. 자기들 복잡해서 못 하잖아. 또 위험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제일 안전한 건 금인데 금으로 계산하지 않고 달러로 계산을 한 거죠. 거기에 이제 미국이 예, 그 어떤 힘을 행사를 했겠죠. 힘을 행사를 해야지. 그래야지 이제 달러를 그, 어, 기름 주고받는데 계산할 수가 있으니까요. 달러를 이렇게 전 세계에 이렇게 유통하게 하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을 많이 썼어요. 뭐 사우디 왕가, 그러니까 중동의 왕가들을 보호해주는 뭐 이런 것들하고 여러 가지 썼는데요. 우리나라한테 쓴 정책은 또 있어요. 우리나라한테는 원조를 많이 해줬어요. 우리나라 정말 원조 많이 받았잖아요. 오십 년대, 육십 년대 미국한테 원조를 엄청나게 많이 받았어요. 우리는 원조 받아서 아유, 저, 그 미국 너무 고맙다. 고맙지, 정말 고맙게 고맙지. 그런데 이렇게 원조 받으면서 우리는 미국의 문화식민지가 됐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그냥 보-, 대표적인 달러가 통하는 나라가 됐어요. 어, 미국에서 달러를 푼 건 아니지만 비슷하게 이제 무역을 거래를 했기 때문에 달러, 달러 공화국의, 전 세계 달러 공화국 중에 아주 중요한 나라가 또 우리나라가 됐잖아요. 그렇게 해서 원조하는 방법으로 해서 달러를 세계 유통하는 방법도 쓰고요. 뭐 기름을 통해서 쓰기도 하고요. 또 이제 전쟁이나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해서 달러가 기축통화가 되는, 되는데 견고하게 된 거죠. 에, 우리 이란을 생각을 해보면 미국이 이란을 엄청나게 때리죠. 테러 국가라고도 하기도 하고, 뭐 무역 이, 이, 그 제재를 통해서 이란을 할 수 있는 무역이 거의 없어요. 우리나라가 이제 그 진단키트를 이란에게 보내주려고 해도 이게 무역 제재에 속하는 거예요. 북한도 마찬가지잖아요. 북한은 뭐 우리 기름하고는 관계없어도 예, 북한이 무역 제재가 너무 심하니까 우리나라가 원조해 줄 수 있는 게 뭐 거의 없어. 또 다른 해외에서 뭐 해줄 수 있는 게 잘 없고 무역이 안 되잖아요. 이란도 경제 제재가 강력하거든요. 근데 왜 이란이 하고 미국하고 왜 저렇게 됐지? 본래 이란하고 미국하고는 친할 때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 달러하고 또 관계가 있을 수 있어요.
어, 어떻게 된 거냐면 이천이 년도인가 이란의 새 대통령, 젊은 대통령이 당선이 됐는데 그 대통령이 선언하기를, 아니 달러 거래소를 우리 중동에서, 중동에서 달러를, 아니 그 기름을, 에, 연유를 내 많이 파는데 왜 우리 중동의 거래소가 따로 없냐. 그리고 오로지 달러만 할 필요 없잖아. 또 엔화도 할 수 있고 유로화도 할 수 있잖아. 그렇게 하면서 어, 그 달러로만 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뜻을 비췄고, 그러다 이천팔 년인가 결국은 거래소를 만들고 다른 나라 지폐들도 받을 수, 받게 했어요, 이란이. 그러니까 이제 이천이 년부터 계속 이제 미국은 이란을 얼레고 달래고 그러면 안 된다 회유하기도 하고 말로 이렇게 하기도 하고 했는데 결국은 이란이 반란을 일으킨 거죠. 달러화에 대한 권위에 대해 도전을 한 거예요. 결-, 결국 이란은 그걸로 인해서 뭐 핵, 핵 만든다고, 핵 보유국이 파키스탄도 있고 인도도 있고 그런데 이란도 핵을 가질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핵 보유국이란 이런 핑계를 그, 어, 지정을 하, 핵, 그 위험 국가로 지정을 하면서 엄청난 제재가 들어갔는데요. 그런 엄청난 제재 뒤에는 달러에 대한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백 퍼센트 달러 때문에 이란이 저렇게 미움받는 거라 할 수는 없지만 큰 영향이 있을 수 있죠. 근데 이런 거는 뉴스로 나오지 않죠. 이런 거는 세계에서 뉴스를 그 나오겠어요? 그냥 이게 이렇게, 어, 경제 전문가들 사이에서 이제 도는 이야기들 어, 들어보니까 어, 그런 거 맞는 것 같아. 일리가 있잖아. 그래서 지금도 이란은 굉장히 큰 제재를 받고 있어요. 물론 이슬람, 어, 그 시아파, 시아파의 그런 지하드적인 이런 것 때문에 그 테러 국가적인 그런 미국하고 지금 굉장히 사이가 안 좋지만 그런 기축통화에 반대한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다. 그러면 중국도 그런 거냐? 중국도 그런 걸 할 수 있죠. 중국이 일대일로를 하면서 해양으로 일대일로, 또 육로로 일대일로 하면서 중국몽, 예, 중국의 드림을 펼치겠다. 중국의 꿈을 꾸겠다. 펼치겠다. 꿈을 이루겠다라고 시진핑이 당선되면서 계속 그랬잖아요. 예, 그러면서 이제 중국이 이 암호화폐, 중국이 전자화폐를 굉장히 빠르게 확산을 시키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중국, 중국을 저 이제 떼놈이라고 해서 저 아래로 생각을 하지만 우리 삼성페이, 뭐 네이버페이 하면서 카카오페이 이런 거 페이 쓰, 여러분 쓰나요? 카카오페이 이런 거 써요? 별로 안 쓰잖아.
많이 안 쓰잖아. 중국은 어떻게 되냐면 거지들도 거지들도 그거 쓴다니까요? 거지들도 <laughs> 뭐지, 이게 네모난 거 해가지고 <laughs> 거지들도 그 페이를 거지들이 동냥 달라갈 때 현금으로 안 받고 그 <laughs> 뭐지, 그 딱지 있지? 그걸 해가지고 그 페이로 받는다니까요? 그러니까 중국은 온 국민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들이 그 전자화폐를 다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사실 늦은 거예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아이티 강국, 뭐 아이티 강국 뭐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건 이천 년대 초, 초반 얘기고 지금 중국에 비해서 아이티가 굉장히 늦고요. 파이브, 파이브지 강국이라지만 파이브지는 오히려 중국이 더 선도해 나가고 있어요. 그, 근데 전자화폐를 거의 중국 내에서는 거의 통일하고 어, 확실하게 쓰고 있어요. 근데 중국이 어떤 걸 하고 있냐면 일대일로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원조를 많이 하고 있어요. 특히 아프리카 같은 데 가면, 제가 아프리카 인구가 십이억 오천만 명이라 했잖아. 우리나라도 아프리카에 진출해야 된다라고 제가 주장을 했는데 그 벌써부터 중국에 들어가서 원조를 하고 있어요. 거기에 도로 다 깔아주고 있고요. 물론 자기 도로 돈으로 까는 게 아니라 중국은 나쁜 게 있어요. 뭐냐면 저 아프가니스탄이라든지 뭐 이렇게 우즈베키스탄이라든지 뭐 이렇게 미얀마라든지 도로 다 깔아주고 뭐 항구 다 만들어주고 다 그러거든요. 근데 만들 <laughs> 자기 돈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에, 우즈베키스탄 같으면 우즈베키스탄에 돈을 빌려줘. 돈을 빌려주고 도로 깔으세요. 뭐 이제 예, 이자를 적게 빌려주겠죠. 그런데 이제 도로를 깔게 되면 도로 까는 그 기술자나 도로 까는 장비들을 모조리 중국에서 다 갖고 와가지고 <laughs> 중국에서 다 갖고 와서 자기들이 이제 그 빌려준 돈으로 자기들이 막 도로 깔고 뭐 저수지 건설하고 뭐 한 뭐 이렇게 하여간 그 에스오씨 사업을 막 해줘. 그러되면 어떻게 되냐? 결국은 우즈베키라든지 파키스탄 이런 데서는 도로를 깔긴 깔았어. 좋아지긴 좋아졌어. 근데 차가 안 다녀. <laughs> 차가 안 다녀. 그리고 빚이 어마어마해. 왜냐면 우리나라 경부고속도로 만들 때는 누가 그 경부고속도로를 깔았어요? 일본에서 다 와가지고 일본인들이 깔아준 게 아니잖아. 우리나라 일본의 원조를 받아서 일본에서 돈을 받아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현대 건설에서 깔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자산이 돼, 건설을 한 게. 근데 다른 그, 그 원조를 주고 있는 아프리카의 원조를 하고 뭐 이런 거는 중국이 그런 식으로 자기네들 장비, 자기네들 사람 가지고 다 까고 그런다고요. 결국은 나쁜 놈들이지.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서 이래, 이래 하든 저래 하든 원조는 원조예요. 그래서 원조를 많이 하는데 만약에 중국이 해외까지 전자화폐를 쓰겠다.
이래 되면 이제 기축통화의 권위가 달라지는 거죠. 지금까지는 달러로 모든 걸 결제를 했어. 아직도 중국은 해외에서는 달러로 결제를 해요. 그런데 만약에 전자화폐로 세계화가 되면 미국이 뒤처질 수 있다는 거죠. 중국이 지금, 지금 엄청나게 많은, 예, 세계의 공장이잖아요. 중국 물품이 안 들어간 데가 없어. 세계 모든 지역에 중국 공산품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런 상태에서 자기들이 전자화폐로 결제를 하겠다면 지금 미국은 대비가 안 돼 있거든요. 미국은 아직 달러밖에 가지고, 달러로밖에 하지 않잖아요. 지금 이제 사 차 산업혁명으로 넘어가는 이 시대에 종이 지폐라는 것은 점점 가치가 없어지기 마련이고 앞으로는 전자결제로 가게 마련인데 아직 준-, 미국은 준비가 안 돼 있죠. 이때 등장한 게 누가 등장하냐면 마크 주커버그가 등장하죠. 페이스북, 페이스북 창업자 마-, 마크 주커버그가 예, 지금 페이스북하고 인스타랑 이렇게 하고 있는데 마크 주커버그가 생각을 할 때 우리 페이스북하고, 어, 인스타는 전 세계에 깔려 있어. 근데 이거 가지고 장사를 해보니까 한계가 있는 것 같아. 사실 에스엔에스라는 게 페이스북이 한때 인기가 많았는데 요즘에 인기가 좀 사-, 사그라들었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유-, 우리나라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유럽에서도 그래. 신흥국들은 페이스북 아직도 인기가 쫙 이제 높아지는데 이미 이제 성장한 나라에서는 페이스북의 인기가 줄고 있거든요. 그러니 위험하지. 그래서 생각해낸 게, 에, 마크 주커, 주커버그가 야, 우리 이렇게 넓은 유, 그 인프라를 가지고 있잖아. 많은 고객들의 정보를 가지고 있잖아. 그러면 우리가 전자화폐를 만들자 해서 리브라라는 걸 만들게 돼요. 리브라. 전자화폐 이름이 리브라예요. 그래서 비자라든지 마스터카드라든지 여러 금융, 음, 사람, 금융권의 은행들하고 같이 결합을 해서 마크 주커버그가 찾아다니면서 우리 이런 걸 만들 테니까 같이 한, 합작을 하자 해가지고 합작회사 리브라 같은 이 전자화폐 회사를 만들었어요. 근데 그 미국 정부가 승인을 해줘야 되잖아. 근데 연준에서 달러의 이 권위가 이제 달러 계속 쓰고 있는데 이거 나오면 이거 달러가 좀 <laughs> 위축, 좀 달러가 좀 위축받잖아. 이거 좀 안 되겠는데 해서 이제 취, 결정을 이제 취소시켜 버렸어요. 인가를 안 시켜준 거야, 인정을. 그런데 중국은 지금 저러고 있거든. 그러니까 미국도 이제는 야, 이거 큰일이네. <laughs> 이제 그런, 그러다가 이제 에, 리브라는 다시 또 재정비를 해서 좀 사업 내용을 고치고 고치고 그래서 미국에 유리하게 해서 다시 이제 허가 신청을 넣고 있다라고 그래요.
자, 이런 거 보면 미국에서 중국을 저렇게 때리고 계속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트럼프가 미쳐서 저런 것도 있겠지만, 아, 미쳤다니까 좀 그러네. 트럼프가 좀 특이한 사람이라서 저렇게 할 수도 있지만 미국의 의도가 다분하다, 하다는 것이죠. 이렇게 미국이 위기를 느끼는 것도 있겠지만 기축통화의 권위가 흔들리는 순간, 기축통화가 있으니까 지금 마음대로 돈을 막 뿌려도 미국만 잘 살고 있다. <laughs> 지금 미국은 지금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병들고 죽어가고 있잖아요. 근데 금융권에서는 걱정 하나도 안 해. <laughs> 걱정 하나도 안 해. 왜냐면 계속 돈을 풀어도 되니까. 근데 만약에 기축통화의 권위가 사라진다면 우리랑 비슷해지는 거죠. 뭐. 다를 게 뭐 있어. 우리랑 비슷해지지. 그러니 중국이 자꾸 저렇게 들고 일어나는 것을 되게 견제할 수밖에 없는 그런 걸 할 수 있죠. 우리는 뭐 제가 드린 말씀이 백 퍼센트 다 맞다는 건 아니고요. 다른 측면에서 보자 이거죠. 지금 언론에서 이렇게 계속 얘기하는 그런 것이, 것이 겉으로 드러나는 거라면 그 이면에는 이러한 모습, 금융적인 모습, 또 다른, 다른 면에서는 군사적인 모습도 있을 수 있겠죠. 군사적인 모습도 있어요. 사실 군사라는 것도 사실은 다시 경, 돈하고 연결돼서 미국이 전 세계 경찰을 자처하는 이유들도 뭐 이렇게 달러 기축통화 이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기도 하지만요. 그래서 그런 뭐 돈의 흐름에 대한 문제를 보고 정치를 보는 것도, 또 세계 뉴스를 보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이지 않나 싶어요. 사람 사이에도 마찬가지예요. 사람 사이에도 서로 좋아하고 싫어하고 또 갈등이 있고 뭐 이렇게 문제가 생기고 이런 것들도 겉모습으로 들어가는, 드러나는 것을 다 보고 믿을, 다 보고 그것이 전부를 할 수가 없어요. 그 밑에 이면에 흐르는, 그 뒤에 흐르는 다른 흐름들을 볼 줄 알아야지 내가 일로 쏠리거나 절로 쏠리지 않을 수 있죠. 뭐 지금 이제 뭐 작년 같은 경우는 조국 문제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죠. 그냥 언론에 드러나는, 드러나는 것만 가지고 이렇게 판단을 해가지고는 뭐 이렇게 할 수가 없고, 지금 뭐 정치 여당, 야당 하는 이런 것들도 언론에 드러나는 것만 이렇게 봐가지고는 우리, 우리도 이렇게 휩쓸려 다니는 이, 그 어리석은 군중에 불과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 뒤에 흐르는, 이면에 흐르는, 그 밑에서 흐르는 이런 것들을 잘 볼 줄 알면 함부로 뇌동, 음, 그렇게 충동적으로 이렇게 마음이 왔다 갔다 하지 않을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어, 물건을 이렇게 구입하거나 아니면 어디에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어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충동적으로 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오늘은 어버이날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네.
우리 어버이 하면 우리 낳아주신 어머니 아버지도 어버이고, 조부모도 할아버지 할머니도 조부모잖아. 예. 그리고 증조부모잖아. 증조부모, 고조부모, 조상님들도 다, 다 부모님이신 거죠. 더 나아가서 이제 이렇게 하면 부모중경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세상의 모든 생명들이 나의 어머니, 나의 아버지라고 할 수가 있고, 또 저 대지가, 저 하늘이, 저 바람이, 불이 또 나를 낳아줬으니까 이 세상의 우주 만물이 나의 부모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부모님께 효도 많이 하시고, 음, 제가 효도를 별로 안 해서 <laughs> 할 말이 없어요, 사실은. 여러분들보다 제가 다 못하니까 <laughs> 성불하세요.